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자무지 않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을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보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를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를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보지. 예수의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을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보지. 주 예수와 밤낮으로 그대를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보지. 예수의 보혈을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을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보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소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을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매. 예수의 보혈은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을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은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찬양을 불렀습니다.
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예수의 피로 정결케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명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